새 정부가 바뀌었는데도 여전히 가는 그대로 그 방식대로 이공삼오 엔디씨를 수립한다면 직무유기를 넘어서 미필적 고의에 의한 헌정질서 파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작년 팔월 이십구일 헌법재판소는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기후위기라는 위험 상황에 대응하는 국가의 보호 조치여야 한다라고 명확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기술작업반이 내놓은 이공삼오 엔디씨 다섯 가지 시나리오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이 사십팔 퍼센트 감축안입니다. 이게 헌재의 결정, 환경권에 부합하는 것이 맞습니까? 엔디씨 사십팔 퍼센트 하는 산업계의 요구안이라고 되어 있고요. 수백 명의 과학자들이 과학적으로 만든 안이 육십일 퍼센트의 안입니다. 이것이 최소한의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피씨씨 권고에 미달하는 기술 작업반의 안은 전면적으로 폐지되어야 된다고 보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탄소 중립 기본 계획을 수립하면서 산업부문 감축 목표를 십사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일 점 사 퍼센트로 낮춰서 산업부문을 봐주기로 했다는 거거든요. 환경질서 파괴범 윤석열의 기후 파괴 정책, 재벌 봐주기가 그대로 편성해서 과학기술이 뒷받침을 해줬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뭐냐면 이재명 정부에서도 그 이번 이공삼오 엔디씨 준비 과정에서 동일하게 지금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